우와, 역광이라 그렇지 최고다. 물소리 시원하게 들리는 이런 2단, 3단 폭포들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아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있는 얼렁아입니다. 오늘 이렇게 달려가는 곳은 열대야를 피해서 열대야 없는 곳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곡으로 달려가는데, 와, 여기 외부 온도가, 차량에 찍히는 외부 온도가 아까 20도였는데 지금 19도로 떨어졌어. 와, 보이세요? 19도랍니다. 19도. 이게 말이 되나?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제가 올 때 긴 바지를 회사에서 입고 이제 집에 와서 갈아입고 반바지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반바지를 하나 더 챙겨왔어요. 근데 긴 바지를 가져왔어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와, 20도에서 19도, 19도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날씨가. 와, 씨, 일단 오늘 밤 아직 제가 여기서 나가보진 않았는데, 와, 밤에 기대가 됩니다. 시원하게, 아니 얼렁아요는 춥게 잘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착하게 도착을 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고 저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서 이쪽으로 주차를 했습니다. 차를 몇 대 정도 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일단 오늘 늦게 도착했으니 스텔스 모드로 있을 거고, 일단 쌀쌀합니다. 오, 별 잘 보인다. 저 위에 별 보이나요? 우와, 별 많다. 별 많습니다. 잘 보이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추워요.
여러분, 지금 자리 세팅을 했어요. 했는데 와, 여기 오면서 차에 찍히는 온도가 19도였어요. 19도. 그나마 트렁크는 햇빛에 노출돼 있어서 일단 여기 실내는 25도 나옵니다. 25도. 이거보다 더 떨어질 것 같아. 오늘은 막걸리 먹을 건데 참외랑 먹으려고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내일 아침 19도에 오다가 19도에 놀랬어 진짜. 오늘의 막걸리는 소백산 막걸리입니다. 이거 어디서 샀더라? 단골 소백산 막걸리인데 좋습니다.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아우, 좋아. 참외는 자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깎았으니까. 얼렁아이는 이렇게 참외랑 단골 소백산 막걸리랑 딱 한 잔 하고 한 병 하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계곡을 한번 볼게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었는데 지금 한 6시 50분입니다. 좀 더 잘 건데 잠깐 온도를 봤더니 내가 와, 21도가 나와요. 21도 보이세요? 21도. 야, 켜져, 불. 21도가 나옵니다. 와, 잘 때 추웠어요. 진짜 여기 오면은 더위를 먹는 게 아니라 감기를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계곡 있는데 좀 이따 나가보고 좀 더 잘 거예요. 좀 더 자고 천천히 일어날 겁니다. 자다가 추워서 이불 꼭 덮고 잤습니다. 이 침낭 속에 쏙 들어가서 잤어요. 차에서 나왔는데 맑은 물이 그냥 콸콸콸콸 내려오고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계곡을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성인 무릎 정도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간이 화장실도 몇 개씩 있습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있죠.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공간도 있네요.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저는 이쪽에 다시 주차를 했어요. 이쪽에 한번 내려가 볼게. 우와, 좋다 여기. 오, 여기 깊이가 장난 아닌데? 폭포, 폭포. 여기뿐만 아니라, 우와, 최고다 여기. 그 위에도 한 덩이 있네. 여기서 놀다 가야겠습니다 오늘은. 와, 정말 좋다 여기. 시원해 시원해. 지금 8시, 8시입니다. 8시. 8시인데, 야, 지금 내려오면서 물소리 들리시나요? 물소리? 제가 위에서 거의 꼭대기까지 가서 위에 있다가 거기서 차에서 잠을 잤죠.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는 차박 모드로 세팅만 하고 차에서 잠을 자고, 이제 내려오면서 구경 좀 하면서 포인트 좀 찾아볼까 했는데, 여기 자리가 있길래 어제 지나가면서 보긴 했는데 일단 끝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봤는데, 여기가 와, 선녀탕이 있습니다. 선녀탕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 탕 하나, 저 위에 또 탕 하나 있어요. 여기 깊어요. 가슴, 허리 거기까지 올라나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가 울창한 이 나무가 가리고 있어서 해님이 이렇게 조금씩, 아, 해가 떠 있구나 할 정도로만 들어오고, 시원해, 시원해. 와, 너무 시원하다. 이 아침에 마시는 모닝커피 정말 시원합니다. 아, 계곡 포인트 잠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 간단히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이쪽에서 저기에 제 차가 있고, 이쪽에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요 자리가 있습니다. 선녀탕이. 와, 최고입니다. 수질도 겁나 깨끗하고 최고 최고. 오늘 여기서 놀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도 지금 햇님 때문에 제가 잘 안 보이는데 계곡이 계속 있어야지. 참고해 주십시오. 아우, 시원하고 좋다. 야, 여기 기온이 25도, 25도. 물속에 추워서 못 들어가, 지금. 여기 딱이다. 어우, 시원해. 와, 시원하구만. 이렇게 좀 쉬어야겠네. 좋다. 네. 지금 오후 4시인가 그렇습니다. 오후 4시인가 그렇고, 제가 놀던 곳은 여기, 누가 왔다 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오후 4시 15분인데 지금 돌아가시는 분들이 좀 있네. 이쪽에 차가 두 대 더 있었는데 밑에 가셨고, 이쪽에도 두 대가 있었는데 가셨고, 이렇게 지금 당일치기로 와서 놀고 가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마 오후 늦게 오시면 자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자리. 근데 아까 아침에 돌아다닐 때도 밑에 자리 많았으니까 자리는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가면서 한 번씩 찍어 볼게요. 요 밑에도 자리가 좋아요. 아까 놀던 분 가셨는데 한번 잠시 볼게요. 요 안에 보이나요? 여기도 선녀탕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맑은 계곡이 흐르는 곳입니다. 여기도 놀기 좋아요. 여기 차가 두 대가 가셨어. 여기서 놀던 팀이. 저도 이동을 해볼게요. 저는 옆에 계곡이 하나 더 있어요. 다른 계곡. 이름은 틀리지만 그 계곡으로 갈 겁니다. 내려가면서 포인트를 또 찍어 볼게요. 야, 저 안에 엄청 시원했는데 추워졌었는데 나오니까 덥네. 너무 시원하게 있다 가는 그런 계곡입니다. 여기는 한 블록 한 블록? 블록이라기 보기엔 그렇고 조금 조금 갈 때마다 정말 좋은 자리가 많아. 여기도 아까 차 몇 대 더 있었는데 가셨네. 여기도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너무 좋아. 와, 그런 자리가 되겠네요. 보시면 이쪽에 차들이 다 있죠. 요 밑에 다슬기 잡고 계시는구나. 저 밑으로도 계속 있어, 계곡이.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많으니 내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 저 밑에도, 네, 여기 화장실 있죠? 이쪽으로도 놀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화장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지 뭐. 화장실 앞에서 내려가는 길. 물소리 시원하게 들리는 이런 2단, 3단 폭포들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와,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저 밑에도 선녀탕이 하나 있네. 너무 많아서 포인트를 소개할 수가 없네요, 여기는. 가는 곳곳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여기도 시원해, 시원해. 완전 냉장고야. 에어컨을 틀어놨나봐. 평창은 전기세 겨울에, 여름에 많이 안 나오겠다. 우와, 여기도 수심이 꽤 되네. 와, 여기도 놀기 좋다. 저 밑에 평평한 바위까지 있으니까 바위에 깔고 놀면 좋겠다. 차 댈 때 두 군데 정도 있으니까. 여기도 차들이 많네. 여기가 차들이 제일 많네. 아, 밑에 텐트 칠 곳도 있구나. 여기 짱이다. 여기 밑에 텐트 많네. 위에 좋은 데가 너무 많아서. 우와, 장난 아니다, 여기. 계곡 들어가는 입구인데, 박동계곡. 여기에 차들이 많아서 봤더니, 우와, 이 밑에 장난 아니네, 저기. 우와, 역광이라 그렇지 최고다.